시청자의 무서운이야기 구 편. 밤 열한 시, 영업 중인 술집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. 하지만 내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그 집, 그 집 앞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. 몇 년 전, 일 년 동안의 자취생활을 청산하고 본집으로 이사를 하던 날이었다.
아, 이 집 생활도 벌써 내일이면 끝이네.
사실 그 집에 더 있고 싶었다. 지하철역도 가깝고 온갖 먹거리들도 주변에 많고 그런 위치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끄러웠지만 그것 빼고는 모든 게 다 좋은 곳이었다. 뭔가 모르게 섭섭한 마음에 텅 빈 방을 바라보고 있었다. 잘 있어라. 작별 인사를 하고 텅 빈 방을 향해 방긋 웃었다. 그런데 그때 무슨 소리가 들렸다. 장난기 가득한 여자의 목소리, 그리고 작은 웃음소리. 한두 사람의 소리가 아니었다.
이번 녀석은 별로 재미없었어. 다음엔 좀 더 재밌는 놈이랑 했으면 좋겠네. 우리가 떴던 소리에 가깝다 먹고 말이야.
그제야 난 알 수가 있었다. 그동안 들려오던 시끄러운 소리가 밖에서 들려오던 소리가 아니었단 걸.